나 혼잔가? 아, 반가워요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너무 예뻐요. 너무 예뻐요. 집중력하고 인내력이 없어. 누군가가 나를 못 올라가게 막아서는 사람이 있었을 거야.
신기하다. 아니, 소름 돋아요.
우리 신랑들께서 말씀해 주셨어요.
지금. 아, 정신 차리자. 근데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아직 고민이 하나 있거든요.
갑자기 생각이 나서 나 학교 가야 되는 거야? <laughs> 학교 가야 돼?
근데 공부하는 거를 다른 표현으로도 약간 좋아하긴도 해요. 약간 욕심나요.
응.
나는 그렇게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그냥 끝까지 하면 안 될까?
응.
근데 이쪽으로도 일을 하니까 계속 이 일을 하면서 일이 있을 때는 괜찮고 기분이 좋고, 근데 일이 없을 때는 나 뭐 하고 있지?
응. 응.
그런 고민도 많대요.
두 개 다 놓치게 돼버리니까.
네.
내가 그랬잖아, 아까 인내력하고 집중력이 부족해요. 어느 정도 시점에 딱 올라가면 갑자기 그럼 이건 어떡하지?
맞아요. 두 가지.
혼자 고민을 하는 거야. 응. 우선순위를 정해서 그걸 먼저 내가 파고들고 올라가야지.
아, 그러면
내가 만약 공부가 우선이라면 공부를 우선해야 돼. 진짜 이 세계의 일은 그냥 아, 들어오면
하나만 잡고 일단 끝나고 다음에서 두 번째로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.
지금 딱 그거예요. 딱 정리를 해보면은 이제 무속인들은 운도 무시를 못한다 그래. 운.
어,
그 해에 나한테 들어오는 운.
어,
운때가 어느 정도냐. 그래서 운을 사람들이 막 받으려고 하고 막 그래요.
음.
그런 것도 있어. 무속 요런 쪽으로. 그런 운때도 무시를 못해. 근데 찬바람 살짝 불면서 운때가 바뀔 거예요. 좋게.
네.
그래서 좀 집중을, 똑같은 말을 계속 하고 있지만 집중해줬으면 좋겠어.
아, 그렇게 해야겠다.
<laughs> 점사를 보러 오시면 대부분 묻는 게 이제 여자분들은 연애도 있어. 근데 연애도 있어.
맞아요.
내 연애사도 궁금하고 일을 하면서 수많은 남성들의 대신을 받았었겠지.
뭐, 그렇겠죠.
그래서 분명히 상처도 받았을 거고.
네.
다가씨는 한 번 마음이 탁 열리면 다 줘.
그쵸.
그래서 혼자 상처받아.
맞아요. 그래서 약간 마음 쪽이 약간 좀 힘들어요.
뭐 일을 떠나서 사람으로 따졌을 때, 인간, 내 스스로 인간을 봤을 때 내가 이 사람을 너무 믿었기 때문에 내 걸 너무 내보여줘서 그래. 이제는 일에 있어서도 그렇고 사람을 만남에 있어서 조금 내 거 하나는 지키고 있으면 돼.
네. 연애를 지금 하면 안 돼요.
연애와 일에 있었을 때 어디 하나에 너무 집중을 해버리잖아.
맞아요. 둘 다 같이 못 가지고 가요.
응. 응. 한 번에 두 마리 토끼를 못 잡는데 어떡해.
그래서 연애를 때려쳐요, 원래.
그러니까 때려치기보단 아직 나이가 젊잖아요.
24살인데.
응, 젊잖아. 내 나이가 40이야. <laughs> 내 나이가 40이야, 40이야.
<laughs>
어떻게 말을 하느냐에 따라, 전달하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, 아예 남자를 만나지 마라. 안 돼. 야, 너 남자 만나면 너 막혀! 이러기보단 연애는 살짝 뒤로 미루고 내가 어느 지점까지 올라갈 때까지 조금 더 집중을 해줬으면 좋겠어.
음, 아예 일에 대해 집중하는 게 나은 거 말씀이시죠?
응. 응.
음,
내가 우선 어느 정도 자리에 분명히 올라가는 그 시점이 있고 올라가면 그때 돼서 봐도 분명히 난 남자가 있어.
네. 아, 그래요.
누가 남자가 없다 그랬습니까?
이거 가족은 혹시 계속 고민을 했어요?
아, 이거 오래, 이거 한번 해볼까?
어, 안 해봤어요.
해봤어요?
이거 진짜 해보고 싶었어요.
이거 안 해봤어요? 진짜?
네.
하나.
하나만이요?
하나만 딱 찍어줘요.
이거요.
이거요? 아.
발간이다? 죽는 거 아니죠?
뭐가? 죽냐고? 아버지가 좀 이렇게 배가 나오셨나?
어, 어, <laughs> 어떻게 알아요?
그렇게 나왔어.
<laughs> 아니,
그래서 아버지는 약간 고지혈증? 이런 혈압?
네.
그런 걸로 조금 조심하셔야 될 거라고 전해줘요.
아,
나 그 나라 말을 할 줄 몰라.
아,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되나?
예, 그래서 우리말로 약간 식이 조절을 조금 해주셨으면 좋겠어.
말할게요. 음,
응. 동생 왜요?
<laughs> 진짜요? 지금 그거 생각하고 동생 물어보고 싶었어요.
아, 동생. 동생은 이렇게 주위 친구들, 친구들하고 어울림에 있어서 조금 조심했으면 좋겠어요.
네.
다툼 하다가 좀 다칠 수 있는 그게 있어서.
음, 최근에 고생을 많이 했어.
다쳤어?
네.
이거 다 생각하니까 약간 나는 지금 계속 할 말이 없어져요.
우와, 우와.
너무 그냥 신기해요.
<laughs> 아, 진짜?
네.
고마워요.
아니요, 제가 고맙죠.
아, 오늘 잘 봤네.
제가 그냥 제가 고맙죠.
오늘 잘 봤네. 좋네. <laughs>
그래서 소름 돋아요.
물어볼 거 다 물어봤어요.
다 물어본 것 같아요.
<laughs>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해요. 아, 나도 너무 즐거웠어요.
오늘 되게 너무 고마웠어요. 너무 약간 어떻게 감사해야 하는 말을 할지 모르겠어요.
사인 하나 해줘요.
사인이요?
<laughs> 사인 하나 해줘.
<laughs> 100개 해드릴게요.
아, 고마워요.
<laughs>
문자 찍어 보내줘요.
감사합니다.
아, 안 와야 되나?
안 하셔도 돼요.
안 와, 그래? 자.
감사합니다. <laughs> 조심히 돌아가세요.
하이파이. 하이파이. 끊어라.
되게 제가 그거를 계속 말하고 싶었어요. 아까 봤는데 저를 안 쳐다봐요. 옆으로 계속 보시는 거예요. 여기 보거나 여기 보시거나. 그래서 약간 여기 뭔가 있구나. 약간 처음에는 좀 무서웠고 시간이 지나면서 되게 편해졌어요. 그냥 말로 따지고 하면 그냥 신기하다. 그냥 신기할 정도로 할 말이 안 나와요. 어떻게 그럴 수 있지? 약간 멋있고 다른 표현으로 그냥 소름 돋아. 약간 근데 저는 약간 되게 궁금한 거 많아서 그냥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막 앉았을 때부터 계속 말을 해요. 내가 어떻게 될 거예요? 잘 될 거예요? 잘 안 될 거예요? 그래서 미래를 보고 싶어요, 사실은. 약간 그런 부분 되게 궁금한 점이 많아서. 두 가지였었어요. 하나는 그냥 우리 부모님이 뭐 예술적으로 일하시는 거 딱 마칠 때 그냥 와 대박 약간 그 정도였고, 다른 표현으로 제가 막 앉았을 때 나의 생각하는 대로 그냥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내가 작년에 잘 안 됐고 앞으로는 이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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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되는 거예요. 내가 지금 이에 대해만 고민이 있는 거예요. 그런 걸 들으면서 왜 이런 거 다 저한테 말씀하시는 거예요? 그래서 되게 그냥 신기하고 지금도 너무 약간 놀라서 약간 말이 잘 안 나오거든요. 네, 외국인 친구들이 뭐 한국에서 살고 계시거나 뭐 학생이면 아니면 일적으로 일을 하시면 되게 답답한 마음이 커질 때가 있거든요. 이렇게 답답한 마음이 커지면 이런 거는 보는 게 더 추천하고 싶기도 하고요. 약간 많이 무섭지도 않고 그냥 와서 약간 쉽게 상담을 받으면 돼요. 한번 해보는 거는 추천드릴게요. 신정상회담 구독과 좋아요, 댓글까지 남겨주세요. 여기는 혹시 얼마예요? 무료예요. 무료예요? 이렇게 좋은 점 있어요? <laughs> 되게 좋은데?